조금 전에 타이젬 6단 아저씨와 두었던 5점 접바둑의 결과는 백의 불계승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바둑을 타이젬 6단 아저씨와 함께 초반 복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여기서 백이 이렇게 침투를 했는데 응수를 안 하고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이런 점은 어떻습니까?
그쪽을 그렇게 두게 되면요. 백이 일단 이쪽을 밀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도 받지 않고 이렇게 두면은 너무 중복이 될까요?
네. 중복이 되는 이유가 아래쪽에 있을 때보다 위쪽에 있어가지고 돌들의 효율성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 이유가 백이 이곳을 왔을 때 다음에 나를자로 두는 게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뒷문이 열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쪽을 온다 해도 뒷문이 열려 있지 않아요.
아, 아, 그렇네요.
흑이 더 당할 데가 없죠.
아, 예, 예.
그래서 이 모양 같은 경우는 약간 중복이다.
아, 그러면 여기서 받는 게 좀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
네, 그렇죠.
예, 예. 여기서 제가 이렇게 젖혔는데 이걸 이렇게 느는 수는 어떻습니까?
네.
여기서?
그렇게 느는 수도 있어요. 약간 천천히 두겠다 그런 뜻인데요. 늘게 되면 백이 밀고요.
또 그러면 또 늘고.
그냥 여기서는 이거를 더 이상 참지 말고 여기선 젖혀야 됩니다.
아, 여기서는?
네.
아, 예. 그러면은 백의 응수는 여기서 손을 빼게 되나요? 아니면은 여기까지는 하나 해야 되나요?
둘 다 가능한데요.
아,
백이 손 빼고 다른 큰 자리를 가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네, 그쪽을 두게 되면은 이쪽을 젖혀 있고 네, 이제 이 사활은 백이 살아있죠?
네. 그럼 여기서 흑은 단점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가요?
네, 그렇죠.
그러면,
흑도 네, 그런 식으로 다가가서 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이겠네요, 그러면.
백도 이쪽을 손 뺄 수도 있는 변화가 있는데요. 이쪽을 그냥 받을 수도 있어요. 이쪽을 받으면은 네, 흑도 그쪽을 늘어둘 수도 있지만 또 여기서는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음, 아,
이쪽을 제치면 네, 그쪽을 한 칸 띄어서요. 네, 이런 식으로 판을 짜나갈 수 있죠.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이네요.
네, 그렇죠.
예. 여기서,
네, 실전에 젖히셨죠?
예. 근데 보면은 지금 요런 정석을 또 많이 두던데,
네.
두고, 이렇게 끊어가던데요, 보니까.
네, 여기서는 백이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요. 이쪽을 그냥 끊는 것과 그냥 먹어두는 선택이 있습니다.
그러면 흑은 여기를 단수를 치고,
네, 여기서도 또 선택이 또 많긴 많은데요. 단수쳤을 때
백이 그냥 손을 빼나요, 그냥 아예?
네, 가장 간명한 거는 그냥 손을 빼고 두면은 가장 간명하죠.
아, 손을 뺀다.
네,
그럼 손을 뺐을 때 흑이 그러면 이렇게 따면,
이쪽을 먹고요.
아, 이쪽을 놓고,
이때 흑이 그냥 하나를 띄는 것이 다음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독수인데요.
노림수라면 이렇게 뻗어야 됩니까?
아니죠. 여기를 그냥 단수를 치고요.
아, 아, 예.
때릴 때 네, 그쪽을 붙이게 되면 이제 패맛이 남거든요.
아, 이렇게. 아,
패인 모양이죠. 한 수 늘어진 패.
이건 늘어졌어도 백의 부담이 좀 많이 될 것 같은데.
네, 당장 초반에는 흑도 이렇게 두진 않고 나중에 종반에 가서 이렇게 둘 겁니다. 당장은 크지 않으니까.
아, 중반에 가서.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네, 이 모양이죠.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단수 친다면 어떻게, 잠깐 이렇게 되고,
이쪽을 먹은 거죠. 그리고 또 네, 이제 단수를 치고요.
이렇게 잡으면,
그래서 날일자를 갑니다.
한 점을 잡아두는 걸로 되나요, 그러면?
네, 네, 이렇게 잡아두게 되면은 이 정석은 흑이 좋은 정석이에요. 왜냐면은 축이 좋을 때는 흑이 단수를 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렇게 되면은 축이 안 좋을 때 흑이 날일자를 가는 거에 비해서 이게 꽤 큰 이득을 받거든요.
아, 그러면 백의 실리를 없앤 그런 결과인가요, 그러면?
흑이 약간 더 두텁게 된 변화죠.
아, 두터운.
네, 흑이 더 두텁게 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이 변화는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그러면, 예, 먹고, 그 다음에,
네, 붙이셨죠?
예,
끊어갔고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늘었는데, 이렇게 치고 교과서 같은 거 보면, 아, 교과서라기보다도 어떻게 그 바둑책을 보면, 늘을 때 이렇게 늘어라, 뭐 이렇게 치고 나가라, 그런 게 있는데, 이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네. 이 상황 같은 경우에는 흑이 단수를 하나 쳐놓는 이유가 이 자리를 늘리는 걸 당하기 싫어서 그런 거거든요.
아, 예.
네, 이렇게 단수를 치고 백도 여기서 이쪽을 밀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흑은 막기 싫어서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은데,
네, 그곳을 늘게 되면 이쪽을 하나 더 밀고요. 또 늘면은 이제 이쪽을 이제 제압을 할 수 있게 되죠.
아, 대신에 이쪽이나 이쪽 어디를 둬서 둘 수 있나요, 그러면? 어떻게, 이쪽을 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두개 되면은 그쪽이 날 것 같긴 한데, 흑도 이 변화보다는 일단 이 석점을 살려 나오는 변화를 먼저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건 선수 아닌가요, 혹시? 아,
이쪽을 한 대 맞고,
네.
항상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이 자리는 항상 이렇게 선수가 되는 자리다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아, 아까 그럼, 이걸 그러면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됐다 그러면 어떤 변화가 있길래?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이쪽이 막는 게 선수예요.
이제 사활에 걸리니까 그런 거죠.
예, 막으면 이쪽을 젖히게 되면 죽지 않습니까? 여기 이쪽 막는 게 선수여가지고 엄청 아픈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곳이 백이 하나를 단수 치는 것과 이렇게 하나 당하는 것이 큰 차이가 납니다. 이쪽 막히는 게 선수가 돼가지고.
아, 예.
그래서 사실 이 자리는 거의 이렇게 된다 보고, 흑이 이렇게 가볍게 뛰어나오면은 이것도 흑이 한 점을 활용을 해가지고 충분히 둘 수 있는 변화죠.
아, 저는 이게 한 점 맞으면은 어쨌든 간에 아프니까 항상 나갔는데 이게 이 수 살리는 게 괜찮은 수네요.
네. 네.
예. 그럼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는 제가 그냥 이렇게 뻗어 나오고, 일단 하나를 젖혔는데, 이게 젖히는 수가 어떻게 타당성이 좀 있습니까?
예.
네, 둘 수 있죠. 아까도 제가 말했듯이 여기까지는 확실한 선수니까 네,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뒀는데, 이수랑 이제 고민을 했단 말이죠, 제가.
네.
근데 요수랑 요수 어떻습니까? 요수가 조금 낫습니까? 어떻게?
두게 되면 그 수가 더 낫고요.
네.
사실 여기서 이교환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든 여기든 두고 싶진 않거든요. 뭔가 더 멀리 가고 싶거든요.
아, 예.
근데 뭔가 효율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 자리가 지금 좀 매우 좀 불만스러워 보여요. 흑 입장에서.
근데 저희 하수들 입장에서는 이게 이렇게 두고 아까 이렇게 가게 되면, 이렇게나 이렇게 가게 되면 여기 이렇게 들어올까봐.
네.
네.
근데 들어오는 수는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쪽을 붙이게 되면은, 네, 붙이게 되면은 이게 사고가 날 일이 없어요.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붙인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아, 그러네요. 괜히 겁먹었네.
네, 그쵸. 괜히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laughs> 예.
괜히.
예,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이렇게 이수는 이수나 여기까지도 갈 수 있나요, 혹시?
네, 갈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두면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붙여서 이게 선수로 봐야 된다고 했는데,
네. 네, 그걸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선수가 혹시 만약에 백이 이렇게 차단을 한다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둔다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좀 흑이 좀 답답한데, 이거는 먼저 살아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뭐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부분은 수읽기가 센 사람이 더 해먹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좀 자기가 좀 약간 이런 부분이 약점이다 생각하시면은 그냥 가장 안전하게 그냥 이 교환을 그냥 하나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냥 그러고서 진짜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네, 네,
이렇게 간단한 수를 참 어렵게 어렵게 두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건 잘 배웠고요. 그러면 아까 이렇게 됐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갔는데 요점보다는 요점이 더 낫다.
네, 예, 네, 그쵸.
네. 그리고 두고 다음에 눌러 오셨죠. 여기서 제가 이렇게 뛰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나 더 밀어야 되지 않나요?
네, 백이 늘겠죠?
그러면 이때 뛰거나 이랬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까는 제가 이걸 선수로 하나를 당한 게 있어서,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이수가 있어가지고
네,
백이 뭐 보강을 좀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는 제가 후수를 뽑은 것 같아가지고, 여기.
아마 백도 뭐 이쪽에 그냥 노골적으로 지킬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이런데 하나 어깨 짚으면서
간접 보강을 하신다.
네, 간접적으로 보강할 것 같아요. 일단
그럼 이렇게 밀고, 잠깐만.
밀고요.
또 이렇게 하면, 이때 이런 교환을 할 찬스인가요, 혹시?
사실 지금은 백이 이 자리가 좀 안 커진 이유가 이쪽을 흑이 젖히고 늘게 되어도 막히는 자리가 그렇게 아프지가 않아요. 지금은 받아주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위쪽으로 있으면 이게 굉장히 클 텐데, 아,
네, 지금은 그렇게 아픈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굳이 둘 필요가 없다.
네, 이거를 둘 필요 없습니다.
대신 요것도 아니는 좀 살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데를 두게 되면 이게 이쪽을 또 밀고, 네, 그렇게 두시면은 이렇게 계속, 네.
여기서 들여다보고 이렇게 하는 수 때문에 제가 이렇게 뒀는데, 이렇게 두면은 어차피 이렇게 끊고서 두는 수가 있나요?
아, 지금 여기서 여기 두시면요.
예.
네, 이렇게 되면은 이쪽을 당장 끊어가게 되면은,
아,
네, 이쪽을 끊어가게 되면은
그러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그냥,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꽉 이어두는 수가 차라리 나은가요?
걸리게 됐죠? 네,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뭐 흑도 충분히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 수는 없는 거죠? 들여다보고 두고 이런 수는 없죠? 넘어는 갈 것 같은데.
네, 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아까 뒀던 거는 이렇게 하나 두고, 네.
여기 그냥 두셨죠?
요거를 선수를 하실 것 같은데.
네, 맞고,
여기서도 이런 수는 어떻습니까?
그 수도 생각, 네, 그 수도 충분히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뭐 그거 같은 경우는
차이는 없나요, 별로?
약간 이게 좀 귀 쪽으로는 득이죠? 네,
아, 이쪽을 지정시키니까.
네, 귀 쪽으로는 약간 득이죠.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걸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아니, 아니요. 이쪽에 이어져 있습니다.
아, 꽉이었구나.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다음에 제가 어디를 뒀을까요?
여길 두셨죠?
아,
그래서 자, 나를 잘 가고 지키셨죠? 사실 지금 공격을 사실 지금 뭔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백이 좀 많이 얇잖아요.
예.
그래서 사실 이런 데서는 나를 짤 가셔가지고 뭔가 좀 이쪽을 지키면서 중앙 쪽으로 몰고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공격의 방향이 아까 잘못되었네요, 제가.
네, 그렇죠.
이 공격의 방향. 이게 이쪽을 반대로 막고 나니까 참 제가 이 후, 또 이걸 또 지키게 돼서 참 이게 백이 먼저 이쪽으로 왔죠.
네. 네.
그래서
네, 그렇죠. 아, 이쪽을
아, 여기를 먼저 하셨던 것 같은데.
아마, 네, 이교환이 먼저 돼 있어서 이쪽을 먼저 들여다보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쪽을 늘자 이쪽을 쳤죠?
그렇죠. 그리고 요거는 급수라고 제가 뒀고,
네. 네. 네, 여기서부터는 조금 진행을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서 이렇게 들여다봐야 되나요? 혹시?
아니요, 지금은 굳이 이쪽을 계속 둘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은,
실전에는 잘 두신 것 같습니다.
아,
네, 백이 계속 엷어가지고 좀 어려운데요.
아, 예. 여기서도 이렇게 막는 수까지는 괜찮죠?
네, 괜찮아요.
막아야 되죠?
거기까지.
예.
실전에 좀 붙이고,
여기서 이거 받는 수는 맞는 건가요, 혹시?
네, 그거 아니면 뭐 딱히 다르게 받을 수가 없죠.
네. 네. 여기를 두셨고, 제가 이렇게 막고, 제가 단수를 치고, 이렇게 있고,
네.
막고,
네, 여기까지 1단락 됐는데요.
네.
네, 지금 여기까지는 큰 실수가 없이 잘 두시고 계세요.
아, 아,
네, 지금 여기까지는. 여기 여기서부터 좀 계속 좀 약간 뭔가 초중반에는 뭔가 잘 두시다가 항상 뭔가 종반에서 뭔가 흔들리시는 것 같아요. 후반에서.
예.
네,
아직까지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죠.
<laughs> 항상 그런 부분을 뭔가 잘 보완하시면은 더 좋은 바둑 내용이 나올 것 같거든요.
예. 아, 그러면은,
네, 사실 이 바둑은 초중반에는 매우 잘 두시다가 후반 들으셔서 갑자기 여기저기가 갑자기 엷어지시면서 네, 갑자기 막 이상한 데가 끊겨 가게 되셔가지고 판을 그르치게 되셨는데요. 네, 그런 부분을 좀 더 보완하시면은 바둑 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지도 고마웠습니다.
네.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예. 잘 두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